구독, 좋아요 좀 눌러주면 안 될까요, 형들? 네, 안녕하세요, 렌입니다. 오늘 영상 오림의 흔적 칠 단계 하드모드 빌어먹을 거 더럽게 안 깨지는데요. 오늘은 좀 깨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냥 다이아 써서라도 어떻게든 깨야 될 것 같거든요. 오늘은 진짜 무조건 클리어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제발 진짜 몇 번째냐, 열 번 넘게 실패했어요. 빌어먹을 거. 이젠 깰 때가 됐다.
누가 혼돈의 지배자인지 기다릴 시간이다.
제가 실력이 그렇게 없는 편이 아니에요, 형들. 잘하는 편인데 녹화만 하려면 이게 잘 안 되더라고. 자, 여기에서 블리자드를 갈게요. 아우, 초반부터 더럽게 두드려 맞네. 아씨. 여기에서 뱀파 가지고요. 아니, 잘 하는데 왜 이렇게 고생을 하냐고. 어우. 여기에서는 앱솔 한번 찍어주고요. 어, 블리자드 한 번 더. 여기에서 고바디. 어우, 이 새끼들 칼침 놓는 거 보소. 어우, 씨. 여기서는 뱀파. 아, 잠깐만. 아, 진짜 초반인데 왜 이렇게 두드려 맞냐. 여기서 체라. 겁나 두드려 맞았는데 진짜로. 여기에서는 포이즌 미티어 찍고 마무리 할게요. 피피피. 어, 좋았어. 정말 위급 상황일 때는 다이아를 좀 쓰겠습니다. 물론 안 쓰는 게 제일 좋은데 어떻게든 깨야지 솔직히. 여기에서는 파보를 찍어주고요. 여기에서는 한번 고침할게요. 쿨감으로 갑시다. 그냥 경험치 찍을래다가 무서워가지고 한번 교체했어요. 아니, 이렇게 하고 못 깨면 진짜 열받을 것 같은데. 자, 앱솔 찍었고요. 몹이 왜 이렇게 안 죽지? 여기에서 블리자드. 블리자드가 한 삼 레벨은 돼야 좀 몹을 잘 쳐내는데 뱀파도 좀 찍어줘야 되고요. 살아남으려면.
지옥불이 뭔지 알려주겠다.
여기에서 블리자드.
아, 진짜 깨야 되는데. 무서운 저 풀떼기들 나왔네요. 꽃. 일단 시간은 대략 한 육 분 정도 남았고. 어, 그 다행이다. 꽃은 좀 잘 죽네 그래도. 죽어라. 여기에서 쿨감을 가야겠네요. 그래서 가운데 증표상자 나올 때가 됐고요. 자, 오케이. 레벨업 한 번 더 해주고, 곧 있으면 상자도 나오죠. 뱀파 가고요. 아, 이번엔 깨야 돼 무조건. 아, 제발 몰리지 마라. 나 아직까지는 분위기 좋은 것 같아요. 아직까지는. 여기에서 이제 이상한 짓만 안 하면은 거의 깨는 방향으로 갈 것 같은데. 자, 상자 하나 나왔고, 뱀파 찍어주고, 블리자드 찍어주고. 아직 만렙을 찍은 건 없습니다. 자, 이제 레벨업해서 멋직나가 중요한데, 여기에서 다크스타가 나와주네요. 네, 릴리가 나왔고요. 네, 릴리 아마 못 잡을 것 같은데 스킬이 좀 약해가지고. 어, 몬스터 졸라 무서운 것 같아. 어, 끄댕이 잡히면 안 된다. 자, 이 분 이십 초. 여기서 뱀파 한 번 더. 여기에서 데모닉, 그 다음에 파볼. 이러면은 거의 깼겠죠? 이거 못 깨면 사람 새끼 아니겠지?
데모닉 터치까지 찍었는데? 어, 말슬 꺼져, 말슬 꺼져. 아, 릴리는 좀 죽이고 싶다. 여기서 팝을 한 번 더 가고요. 자, 순조롭게 가고 있습니다, 지금. 여기에서 파볼. 아, 보스 이거 못 죽이려나? 어, 보스 죽였다, 한 마리. 자, 피닉스 볼케이노 가지고요. 자, 이십 초 남은 상황이고, 데스나이트까지는 못 죽일 것 같긴 한데, 여기에서 체라. 자, 팔 초 남았고. 와, 겨우 깼네. 이거 진짜 열 번 넘게 해가지고 깼다, 진짜. 와, 승질 겁나 났어. 어쨌든 겨우겨우 한번 깨봤습니다, 형님들.